아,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아이고, 비료 주지요. 비료 어디로 줍니까? 뭐 난초에도 안 줍니까? 어디로 빨아먹어요? 지가 알아서 먹겠지요. 자, 구독자 여러분, 지가 어떻게 알아서 먹습니까? 선물 받은 동양란을 기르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한국 춘란에 관심이 많으신 난 애호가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 춘란 및 농업 일자리 창출 분석 전문 채널 난테크 티비입니다. 아이고,
예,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강프로님, 어, 뭐합니까?
예. 예, 예. 아, 이거 하이퍼렉스 지금 줍니다.
하이, 하이퍼렉스.
예.
어허, 허허, 이 비싼 약을. 아이고, 그 뭐 치는 거는 뭐, 뭐, 원칙이 좀 있습니까? 막 칩니까?
그냥 이거 전체, 전체적으로 좀 주고 있는데요.
어, 그래야. 지금 뭐, 예, 요래 치시지 말고.
예.
자, 이거 잘 보이소?
예.
구독자 여러분, 제 교육생인데 제가 지도를 좀 잘 못해가지고 오늘 약, 약 치는 거, 이 하이퍼렉스 치는 거 보니까 마음에 안 들어요. 이 치는 게 다 그 기본이 있는데, 이 몇 배 샀어요?
이천백.
이천 배. 자, 봅시다. 자, 에어를 좀 뺄게요. 아이고, 에어를 다 뺐습니다. 왜냐하면요, 예, 이천 배를 했다고 하길래 천 배로 좀 하라고 제가. 삼천. 자, 구독자 여러분, 천이백 배로 제가 했습니다. 천이백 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저서 보시죠. 잠깐만, 잠깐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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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강프로님, 이 비료를 그, 할 때는 손자, 그, 저 손녀한테 맛있는 그 과자를 주듯이 웃으면서 하라 그랬잖아요. 왜 무슨 성난 거야?
<laughs>
자, 보세요. 아, 웃으면서.
아.
자, 구독자 여러분, 이 오늘 주는, 주고 있는 이 하이퍼렉스, 이 비료는 난초의 새싹이 자라는 신체를 만들어주는 단백질의 근원이 되고 모태가 되는, 아, 미네랄, 무기염류, 영양원, 공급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과수원을 치면 직접적으로 사과가 탁탁탁 달리게끔 만들어주는 것이다, 이런 얘기가 되죠. 그러면 과수원에, 우리 과수원을 경영하는 농부들은 사랑스럽게 즐겁게 행복하게, 어떤 저 우리 제 아는 분들 보면요, 농약하고 비료일 때 즐거워야 되는데 마지 못해줘요. 이렇게까지 내가 해야 되나? 그러면 농사 안 되죠. 농사 안 되면 재미가 없죠. 재미가 없으면 아니하면 못하죠. 아, 매사는 즐겁게. 그리고 보니까 이 노즐 앞을 이렇게 각도가 이렇게 되죠. 이렇게. 자, 비료를 줄 때는 노즐 좀 돌려요. 요렇게 돌려 가지고, 예, 요렇게 물총 나가듯이 요렇게 만듭니다. 그래야지만 농약을 칠 때는 요렇게, 그 다음에 하이포넥스 줄 때는 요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 하이포넥스 엽면 살포용일 때는 넓게 열어서 줍니다. 그리고 분안으로 관주를 할 때는 요렇게 하죠. 이게 또 줄 때 잎에다 줄 건지 뿌리 벌브에다 줄 것인지 계산하고 줘야 됩니다. 오늘 분석으로 주셨죠?
예.
분석으로 주니까 오늘 노즐을 좁히겠습니다. 자, 좁히고, 자, 보시죠. 자, 줄 때 제일 첫 번째가 화분 안에 고루고루 가야 되는 거는 맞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일 단계가 바로 난초의 벌브에다가 맞추어서 주는 겁니다. 자, 볼까요? 자, 벌브, 벌브 되십니까? 이펄에 붙어 있죠?
어, 예.
그렇죠? 요렇게 딱 대가지고, 자, 이렇게 줘야 벌브에는 뭐가 붙어 있습니까? 밑으로.
뿌리.
그렇죠? 벌브에 맞아야 뿌리 하나하나 사이사이 이렇게 가겠죠.
음. 음. 음.
자, 요렇게 밑에 떨어질 때까지 자, 주시고, 자, 이 타임은, 타임, 타임은, 아, 일 분 정도 제가 주라 그러죠. 아, 물은 삼십 초. 자, 물은 구독자 여러분 엄청난 양이 나가죠. 이 물은 엄청난 양이. 자, 시간 한번 재볼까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이구. 자, 요 정도 갔어요. 얼마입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보이게끔 한번 해보시죠. 자, 요걸 해볼까요?
자, 갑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자, 볼까요? 이 물을 어, 삼십 초 줄 때 일곱 배를 줘야만 비슷하게 간다는 얘기가 되죠. 대부분 우리 구독자나 애란인 분들은 아무 생각 없이 이게 이파리에 가는 건지 벌브에 가는 건지 뿌리에 가는 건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이게 생장기 때, 집중 생장기 때, 나중에 완숙기 때 가는 건지도 모르고 프로테이지를 정하고 그냥 흔들었다가 짜증나고 하니까 대충 처삼초 벌초 하듯이, 아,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아이고, 비료 주지요. 비료 어디로 줍니까? 뭐 난초에도 안 줍니까? 어디로 빨아먹어요? 지가 알아서 먹겠지요. 자, 구독자 여러분, 지가 어떻게 알아서 먹습니까? 난초가 사람처럼 움직입니까? 줄 때만 받아먹죠. 줄 때 정교하게 줘야 되죠. 우리 사람은 움직입니다만 난초는 움직이지 않죠. 자, 난초는 뿌리, 벌브, 벌브에도 다 기공이 있죠. 벌브에도 전부 기공이 있습니다.
예,
기공으로 빨아먹고 벌브 피부로 들어가고 뿌리로 들어가죠.
음,
뿌리는 많이 들어가죠.
예,
왜냐, 뿌리 속에 공간이 많기 때문에. 그러면 벌브를 중심으로 충분히, 구독자 여러분, 제가 실, 실수를 했네요. 예. 자, 충분히 요렇게 해서 한, 우리 일 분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음,
한 삼십 초 정도는 벌브에다 닿아서 요렇게 주게 되면 뿌리 타고 내려가겠죠.
예.
예, 주시고, 그 다음에 삼십 초, 또 예산 있게 키우실 분들은 뭐 사십 초, 오십 초도 좋겠죠. 왜? 침지라도 시켜서 비료분 전달해야 되는데, 자, 그 다음에는 조금씩 양파 껍질 까듯이 한 껍질, 조금 더 진행하면서 두 껍질, 조금 더 갑니다 세 껍질, 조금 더 갑니다 네 껍질, 조금 더 갑니다 다섯 껍질, 조금 더 갑니다 여섯 껍질, 조금 더 갑니다 쭉 돌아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 비를 줘야 되죠. 이래야만 들어가집니다. 뭐가 들어가집니까? 필요한 양이. 그리고 뿌리가 긴 거, 뿌리가 길고 정상적인 게 많겠어요? 조금 못한 게 많겠어요? 일반 애란이들은
좀 긴 게 많겠죠.
아니죠. 못한 게 많죠.
아,
교육을 받지 않거나 또 좀 약한 걸 사게 되면 못한 게 많죠. 못한 것들은 이쪽으로 이렇게 뿌리가 갔습니까? 안 갔습니까? 안 갔죠.
음, 아, 그냥 안 가르쳤죠.
다 어디에 붙어 있습니까? 안 갔습니까? 벌브에 붙어있죠.
뿌리 가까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일 파트로 처음으로 첫 번은 반드시 이 여기를 줘야 돼요.
음.
왜냐하면 이 난초 뿌리 다 기억을 못 하잖아요. 그죠?
예.
우리 저 강프로님은 캐바야 난초 뭐 이십 개 정도 되니까 전부 전략품종만 사셨, 사셨대요. 되니까 대충 그래도 살 때 저희 회사에서 일 등급만 샀으니까 어느 정도 되지만 칠백 개, 팔백 개, 천 개, 이천 개 키우시는 분들 뿌리 다 알 수 있습니까?
예. 뭐죠?
예, 그러니까 어떻게든 비료는 다 들어가줘야 되죠.
음. 예.
그러려면 벌브부터 카운터 펀치 하나 때리고 정신 못 차릴 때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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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left, 후, 후, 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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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알겠죠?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제가 조금 지도를 했습니다. 했는데, 아, 비료 하이퍼넥스, 예, 주는 것만이 능사 아니고 난초의 몸속으로 얼마만큼의 양이, 그리고 우리가 타는 물 있죠. 비료를 타는 물, 예, 물의 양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들어있는 성분의 피피엠, 그 성분의 실질적인 양이 난초의 몸속으로 실질적으로 전달이 되도록 해야 된다는 계산을 가지고 주시라라는, 아, 말씀을 드리면서, 아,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대발이었습니다.